고배당스포츠 적중 내역입니다. 1경기 룩셈부르크 vs 스웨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룩셈부르크는 3-4-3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수비적인 안정감을 유지하면서 빠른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활용하는 팀이다. 로드리게스와 시나니가 측면에서 공격을 전개하며 마르탱스가 중원에서 공격을 지원하는 형태로 운영된다. 사양 어웨이 분석 스웨덴은 3-4-1-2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환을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팀이다. 최전방의 이삭과 요케레시는 빠른 스피드를 활용해 상대 수비진을 괴롭힐 것이며 클루셉스키가 이선에서 유기적인 공격 지원을 수행할 것으로 예상된다. 스웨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스웨덴은 공격적인 전술을 통해 경기 흐름을 지배할 가능성이 크다. 이삭과 요케레시의 파괴력 있는 공격이 룩셈부르크의 수비진을 지속적으로 압박할 것이며 클루셉스키와 살레트로스가 이를 지원하며 다양한 공격 패턴을 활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반면 룩셈부르크는 측면을 활용한 빠른 역습을 노리겠지만 경기 내내 스웨덴의 공세를 효과적으로 차단하기 어려울 전망이다. 고배당 추천픽 2경기 몬테네그로 vs 지브롤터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럽 예선 경기에서 몬테네그로와 지브롤터가 맞붙는다. 몬테네그로는 프로시네치키 감독 체제에서 3-5-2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플레이를 구사하는 팀이다. 요베티치가 최전방에서 득점을 책임지며 크르스토비치가 적극적인 움직임을 통해 공격을 지원할 가능성이 크다. 또한 양코비치는 중원에서 창의적인 패스를 통해 공격을 전개하며 경기 운영의 중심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보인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반면 지브롤터는 리바스 감독 체제에서 4-4-1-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수비적인 운영을 중심으로 경기를 펼치는 팀이다. 드바르가 공격에서 결정적인 역할을 맡으며 왈커와 브리토가 수비적으로 안정적인 역할을 수행하려 할 가능성이 크다. 하지만 지브롤터는 전체적인 전력에서 몬테네그로에 비해 열세를 보이며 수비적인 운영을 통해 실점을 최소화하는 전략을 구사할 가능성이 높다. 몬테네그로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이번 경기는 몬테네그로가 경기 초반부터 강한 압박과 빠른 공격 전개를 통해 지브롤터의 수비를 흔들 가능성이 크며 지브롤터는 수비적으로 내려앉아 역습 기회를 노릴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몬테네그로의 강한 공격력과 전술적인 우위를 고려했을 때 경기 흐름이 몬테네그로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고배당 추천픽 3경기 몰도바 vs 노르웨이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럽 예선 경기에서 몰도바와 노르웨이가 맞붙는다. 몰도바는 클레스첸코 감독 체제에서 3-5-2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밀집 수비를 통해 상대 공격을 차단하는 전술을 선호하는 팀이다. 포스톨라치와 니콜라에스쿠가 최전방에서 득점을 노리며 카이마코프가 중원에서 경기 조율을 맡는다. 하지만 몰도바는 전체적인 전력에서 노르웨이에 비해 한 수 아래이며 수비적으로 내려앉을 가능성이 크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반면 노르웨이는 솔바켄 감독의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강한 공격력을 갖춘 팀이다. 홀란드가 최전방에서 피지컬과 결정력을 앞세워 몰도바의 수비를 위협하며 쇠를로트가 공격 지원을 통해 득점 루트를 다양화할 가능성이 크다. 노르웨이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노르웨이는 홀란드와 쇠를로트의 강력한 피지컬과 득점력을 앞세워 몰도바의 밀집 수비를 공략할 가능성이 크다. 반면 몰도바는 수비적으로 운영하면서 실점을 최소화하려 하겠지만 경기 내내 노르웨이의 압박을 견디기 어려울 가능성이 크다. 고배당 추천픽 4경기 이스라엘 vs 에스토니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럽 예선 경기에서 이스라엘과 에스토니아가 맞붙는다. 이스라엘은 클레스첸코 감독 체제에서 5-4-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탄탄한 수비 조직과 효율적인 경기 운영을 펼치는 팀이다. 다비드가 최전방에서 득점 기회를 창출하고 페레즈와 자베르가 중원에서 경기 조율을 담당하며 공격과 수비 밸런스를 맞추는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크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반면 에스토니아는 위르겐 헨 감독 체제에서 4-2-3-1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수비적인 운영을 기반으로 역습을 노리는 전술을 선호하는 팀이다. 야코블레프가 최전방에서 공격을 주도하며 시넵스키와 팔루메츠가 중원에서 수비적 역할을 수행하면서 경기 흐름을 조율할 가능성이 크다. 이스라엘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이번 경기는 이스라엘이 홈에서 강한 경기력을 바탕으로 높은 점유율을 유지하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크고 에스토니아는 수비적인 운영을 하면서 실점을 최소화하려 할 가능성이 크다. 고배당 추천픽 5경기 체코 vs 페로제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럽 예선 경기에서 체코와 페로제도가 맞붙는다. 체코는 하세크 감독 체제에서 4-3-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강한 측면 공격과 적극적인 크로스 플레이를 구사하는 팀이다. 클리멘트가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담당하며 흘로제크와 체르니가 양측 윙포워드로 배치되어 측면 돌파와 크로스 공격을 주도할 가능성이 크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반면 페로제도는 클락스타인 감독 체제에서 3-4-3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수비적인 운영 속에서 빠른 역습을 노리는 전략을 선호하는 팀이다.
크누드센과 쇠렌센이 공격의 중심을 잡으며 올센이 중원에서 경기 조율과 수비적인 역할을 수행할 가능성이 크다. 체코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이번 경기는 체코가 측면에서 수적 우위를 활용하며 공격을 전개할 가능성이 크고 페로제도는 수비적인 운영을 통해 체코의 공격을 막아내려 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체코의 전술적 우위를 고려했을 때 경기 흐름이 체코 쪽으로 기울 가능성이 높다. 고배당 추천픽 6경기 웨일스 vs 카자흐스탄 시작하겠습니다. 홈 분석 유럽 예선 경기에서 웨일즈와 카자흐스탄이 맞붙는다. 웨일즈는 벨라미 감독 체제에서 4-2-3-1 포메이션을 기반으로 공격적인 운영을 선호하는 팀이다. 해리스가 최전방에서 마무리를 담당하며 컬렌과 제임스가 측면에서 빠른 돌파를 활용해 공격을 지원하는 구조다. 사양 어웨이 분석 반면 카자흐스탄은 체르체소프 감독 체제에서 4-4-2 포메이션을 활용하며 강한 압박과 피지컬한 플레이를 중심으로 경기를 운영하는 팀이다. 하지만 최근 북한에게 0-2 패배를 당하는 등 최악의 경기력을 보이며 부진의 늪에 빠져 있다. 수비 조직력이 심각하게 흔들리고 있으며 전방 압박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아 중원에서 쉽게 공간을 허용하는 모습이 두드러지고 있다. 웨일스 승 핸디 고정 댓글 언오버 고정 댓글. 이번 경기는 웨일즈가 적극적인 공격을 펼치며 카자흐스탄의 허술한 수비를 노릴 가능성이 크고 카자흐스탄은 수비적으로 버티면서 역습을 시도할 가능성이 있다. 하지만 웨일즈의 강한 압박과 빠른 측면 돌파를 고려했을 때 경기 흐름은 웨일즈가 주도할 가능성이 높다. 고배당 추천픽. 금일 픽 조합 공유 완료. 조합 못 받으신 분들은 아래 고정 댓글로 편하게 말 걸어주세요. 마이너스 고배당 스포츠 추천픽은 영상 아래 고정 댓글 확인.